책장에 이렇게 무릎이 어디 어디 갔냐? 무릎이 붙어 있습니다. 우와, 우와. 이렇게 이렇게 무릎이 이렇게. 우와, 우와. 우와. 아까는 많았던 것 같은데 별로 없네. 파래 속에서 우와, 대박. 드러내, 드러내. 우와, 내 알. 없나? 없네. 음악 왕건이, 왕건이. 우와. 아, 야, 나와. 나와라. 작은 거? 방생이. 팔의 사이에 숨어있네. 왕건이 대박.
타. 싸이 싸이. 없네. 고세요만큼. 효자도의 또랑섬. 또랑섬입니다. 여기서 뭐하러 왔냐? 꼬막을 잡으러 왔어요. 꼬막이 뭐냐? 고동. 고동 중에 무릎, 무릎이라는 고동이 있어요. 하... 그걸 잡아가 된장찌개에 끓여 먹으면 기가 막히죠. 근데 벌써 아줌마들이 다 왔겠지? 다 잡아갔겠지? 없겠지? 있을란가? 여기가 완전 아이템인데 꼬막 요거 요겁니다. 요거 무릎 무릎. 저 엄지손톱보다 좀 크네요. 음. 한 개 템 열심히 잡아서 이따 보여줄게요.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잠시 넌 좀 들어가 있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예. 붙었다. 찾아라. 있다. 열심히 찾고 이따가 찍을게요. 여기 뒤로 넘어왔어요. 아, 완전 짜잔. 노다지 노다지, 옆에도 노다지. 요런 걸 잡아야 돼. 양이 좀 적다. 요런 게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벌써 해가 뉘엿뉘엿 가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중간에서 노다지 노다지. 그런데 양이 조금 없네요. 아쉬운 노다지. 저거 보이십니까? 박하지, 박하지, 박하지.
숨어있는 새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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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가지 어떻게 잡지? 야, 졸라 무서워. 물에 빠지고 이러니 바가지 놓치고 이게 뭐야. 오늘 아이템을 잘못 차고 왔어요. 긴장화, 긴팔, 긴바지, 랜턴, 바케스. 해루질을 잘못했습니다.